할렐루야. 사순절 제32일째 4월 2일 목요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조롱과 비웃음입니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22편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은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실 말씀이 길기 때문에 우리가 천천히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먼저 시편 22편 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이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많은 황소가 나를 에워싸며 바산의 힘센 소들이 나를 둘러쌌으며 내게 그 입을 벌림이 찢으며 부르짖는 사자 같으나이다. 나는 물같이 쏟아졌으며 내 모든 뼈는 어그러졌으며 내 마음은 밀랍 같아서 내 속에서 녹았으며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었나이다. 주께서 또 나를 죽음의 진토 속에 두셨나이다. 개들이 나를 에워쌌으며 악한 무리가 나를 둘러 내 수족을 찔렀나이다. 내가 내 모든 뼈를 셀 수 있나이다. 그들이 나를 주목하여 보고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27장 27절에서 56절 말씀입니다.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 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에 앉아 지키더라. 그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 예수라 쓴 죄패를 붙였더라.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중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셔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두고 비웃는 무리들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교회를 향한 오늘날의 비웃음에 대해 한번 묵상해 봅시다. 첫 번째, 무리들의 비웃음의 내용들과 오늘날의 비웃음을 비교하며 간단하게 정리해 봅시다. 무리들의 비웃음의 내용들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향한 무리들의 비웃음. 마태복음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가 남은 구원했는데 자기는 구원할 수 없구나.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그럼 우리가 믿겠다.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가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다. 무리들의 비웃음의 내용들 우리가 엄밀하게 좀 이렇게 살펴보면은 결국은 뭡니까? 내 눈에 보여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직접 보고 내가 직접 체험하고 내가 경험해 봐야 믿겠다라는 것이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라. 내가 그것을 봐야겠다라는 것이죠. 남을 구원했는데 네가 너 왜 너 자신을 구원하지 못하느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지 않겠느냐? 내가 그를 봐야겠다. 그래야 믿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은 이들이 조롱하는 내용들은 뭡니까? 자신이 직접 경험해야 되고 자신이 직접 봐야 하고 혹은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자신들만의 시각으로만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혜나 지식이나 어떤 경험들의 한계에 갇혀서 그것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43절 말씀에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뭡니까? 예수님을 그 십자가에서 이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기적적으로 살려내서 십자가에서 내려와서 자, 봐라, 내 아들이다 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뭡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 죽으심으로 인해서 모든 죄의 역사들을 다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완전한 승리를 선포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이야기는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 것이다. 자신들의 생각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원하시지 않겠느냐. 결국은 자기 시선에만 갇혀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너무나 편협된 조롱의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오늘날의 교회를 향한 비웃음도 무엇입니까? 결국은 비슷한 내용들이죠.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내가 직접 경험해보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들은 아마 전도를 나가시면은 뭐 여러 사람들을 만나시겠지만은 특히나 이제 크게 비방하고 반항하는 분들 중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내가 하나님 보여주면 믿겠다라고 이야기하는 분들 아마 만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본인들이 내가 직접 가지고 있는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시선 안에 보여져야 내가 그것을 믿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결국은 이때 당시 예수님을 비방하던 무리들의 비난과 오늘날 많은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비웃음을 내뱉는 내용들이 결국은 비슷합니다. 무한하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유한한 자신들의 시선이, 유한한 자신들의 삶이 마치 전부인 것처럼 그 좁은 곳에 갇혀서 예수님과 또 하나님을, 교회를 비방하는 모습들이죠. 옛 속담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과 같이 역시 뭐죠? 우물 안의 개구리의 모습들입니다. 마치 우물 안에 갇혀서 그 우물 그 크기만큼 보이는 하늘을 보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당시의 무리들의 비웃음과 오늘날의 비웃음들의 모습들, 상당히 비슷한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를 돌아보고 예수님의 은혜를 욕되게 하는 자신의 회개 항목들을 정리해 봅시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에 내 삶은 과연 어떠한 삶이었는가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고 살아왔는가? 나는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하게 신뢰하면서 살아왔는가라는 것이죠. 때로는 내 삶 가운데, 내 생각 가운데 나도 이들과 똑같이 편협된, 좁혀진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들에만 갇혀서 하나님을 보고 있지는 않았는지, 혹은 하나님의 능력을 한정시키지는 않았는지, 우리 가운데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 항목들을 정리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 회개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삶 가운데 그 예수님의 은혜를 욕되게 하지는 않았는지, 무한하신 하나님을 너무 내 시선 안에만 가두려고 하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세상의 비웃음 앞에서 나는 어떠한 자부심을 세우며 살아가야 할까 묵상해 봅시다. 세상의 비웃음은 뭡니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한계가 있는 유한한 시선과 유한한 생각 속에 갇혀있는 비웃음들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자부심을 살아가야 합니까? 우리는 그 유한한 시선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살아감을 우리의 자부심으로 삼아야 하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은 유한한 인생이지만, 비록 우리의 시선은 유한한 인생이지만, 유한한 경험이고 유한한 시선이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무한한 하나님이십니다. 무한한 능력과 무한한 시선과 무한한 권능을 갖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믿음 가운데, 신뢰 가운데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자부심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편협해서 좁디 좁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넓은 하나님의 품속에서, 하나님의 광대한 그 세계 속에서 살아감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자부심을 세우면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굳건하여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 예수님의 영광 받으시기 위하여 내가 책임지고 행해야 될 오늘의 실천 내용과 삶의 적용을 정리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가 행해야 될 우리의 일들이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다가 아니라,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합니다. 이 도움의 기도가, 이 간구가 우리 가운데 먼저 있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눈 본 말씀 중에 시편 말씀에서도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20절 21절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어떠한 것들이 고백되어져야 됩니까? 하나님, 내가 할 수 있으니까, 내가 능히 내 힘으로 가능하니까 잠깐 뒤로 물러가 계십시오. 내가 하겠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삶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실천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내 생각 가운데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그런 생각들을 할 때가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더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맡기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 오늘 묵상과 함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기도문을 정리해 봅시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의 기도가 무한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속에서 내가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인정하고 나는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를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내용들이 오늘 고백되어지고 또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에 또 그렇게 믿음의 고백대로 기도한 대로 살아가는 우리 안디옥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